해보자우. 여기 뭐냐면 역함수와 정적분인데요. 그렇죠? 그 원래 역함수와 넓이는 수투 내용이랑 조금 같은데요. 그 미적분에서 조금 다른 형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봅시다. 여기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1대1 함수 하나를 만들 건데 구간 안에서 y좌표가 싹 다 양수가 되도록 하는 함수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필요에 의해서 뭐라고 써도 괜찮냐면 x는 f inverse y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여기까지 괜찮지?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구간을 하나 만들 건데요. 여기를 x좌표가 a, 여기를 x좌표로 b. 그럼 여기 y좌표가 fb가 될 거고 여기 y좌표는 여기 fa겠죠. 죄송합니다. 여기가 fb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넓이를 S1이라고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넓이를 S2라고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구하려고 하는 게 S1도 써보고 S2도 써보고 둘을 합한 것도 한번 써볼게요. 그럼 S1은 제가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2는요. integral fa에서부터 fb까지 f inverse의 y dy라고 이렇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좀 전에 이제 y축으로 둘러싸여진 넓이를 해서 얘가 이제 y축으로 둘러싸여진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둘을 더해주면 둘을 더한 녀석이 될 것 같거든. 근데 S1이랑 S2를 더한 결과는 큰 사각형에다가 작은 사각형을 빼는 거니까 BFB에다가 AFA를 뺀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역연산을 쭉 해가지고 정적분의 형태로 바꿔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얘는 XFX에다가 A 넣고 B 넣은 거를 뺀 결과라고 역연산을 계속하는 중입니다. 그럼 얘는 누구를 부정적분한 거냐면 A부터 B까지 fx dx랑 더하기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x f prime x dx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겠네요. 됐지? 그래 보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랑 얘가 뭐 한다라고? 같다라고 그냥 나온 것 같아. 그래서 미적분에서 얘를 얘로 바꿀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로 바꿀 줄 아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써볼게요. integral FA에서부터 FB까지 F inverse의 y dy 얘랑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x f prime x dx 얘랑 같아지는데 이쪽에서 일로 넘어가는 거를 제가 1번 수식이라고 할 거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거를 2번 수식으로 볼 겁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는 원함수랑 역함수의 관계가 조금 나올 거라서 원함수랑 역함수는 항상 합성을 해주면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사실이 우리 수학하에서 배웠죠. 그래서 이런 관계식들이 아마 중간중간에 필요할 겁니다. 해볼게요. 그러면 1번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써봅시다. integral FA에서부터 FB까지 F inverse Y dy인데요. 여기서 이제 치환을 할 건데 약간 독특한 치환이거든요. 그 삼각 치환이랑 매우 비슷합니다. 여기서는 y를 fx라고 치환을 할 거니까 그럼 dy는 누가 되는 거야? F'x dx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좌표들은 y좌표니까 x좌표로 바꿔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얘는 integral y자리에 fa를 대입해주면 x가 a가 될 건데, 쌤 그러면 다른 x좌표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1대1 대응이라 가지고 a 말고 다른 값은 존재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b가 될 겁니다. 그래서 y자리에 얘를 대입해주면 f inverse에 fx에다가 dy 대신에는 f prime x dx라고 써주면 될 거고요. 근데 얘네 둘을 합성하면 x가 되는 거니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x 곱하기 f prime x dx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치? 그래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는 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두 번째도 해볼게요, 한번. 두 번째는 여기도 이제 치환적분의 형태일 건데 얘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x 곱하기 f prime x dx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여기는 x는 실제 제가 누구라고 써도 괜찮냐면요. F inverse랑 f를 합성한 형태로 써도 괜찮겠네요. 써볼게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 inverse의 fx 곱하기 f prime x dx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속함수를 미분한 게 밖에 있으니까 얘도 치환적분을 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fx를 t라고 두면 f prime x dx가 dt가 될 거고요. 그러면 얘는 x좌표니까 넣어주면 t가 fa가 되겠네요. 어떻게 될까? fa에서부터 b 넣어주시면 fb가 되죠. fb까지. 여기가 누가 되냐면 얘가 치환을 했으니까 t가 되죠. F inverse의 t 이거 전체가 dt가 되겠죠. 그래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는 것도 설명이 이렇게 가능하대요. 그럼 이게 왜 왔다 갔다를 좀 잘해야 되냐면 그 역함수랑 y축으로 둘러싸여진 정적분의 형태는 내가 만약에 1번 쪽으로 바꾼다면 얘는 딱 뭐 하고 싶게 생긴 거야? 부분적분하고 싶게 생긴 거지, 그치? 얘는 미분 대상, 얘 적분 대상에서 부분적분으로 해결할 거고, 만약에 얘가 뭔지 잘 모를 때는 y축으로 둘러싸여진 넓이랑 관련돼 있다 라고 바꿔가지고 해결하시면 될 건데, 그럼 언제는 2번으로 가고 언제는 1번으로 가냐라고 물어보면 이게 좀 헷갈리시면 싹 다 1번 과정으로 바꿔가지고 푼다라고 보시면 될 건데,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좀 그래요. 증가하는 상황에서 피적분 함수가 구간 안에서 싹 다 양수일 때는 그때는 요쪽 계열로 푸는 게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 뭐 감소하거나 아니면 증가하는 상황 속에서도 y좌표가 음수가 껴있을 때는 그냥 이쪽으로 다 바꿔서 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문제 풀다 보니까 그런 거지 무조건 제 말이 맞는 건 아니고요. 이게 이제 왔다 갔다를 연습을 조금은 해보셔야 될 겁니다. 물론 여기 마플 교과서에는 그 수투처럼 그냥 단순하게 y는 x 대칭 해가지고 넓이 구하신 다음에 두 배 하는 문제랑 그 다음에 사각형 넓이의 합 구하는 문제밖에 없으니까 일단 적용은 나중에 우리 자이스토리 풀 때 한번 하겠죠. 그 내용이 대강 이런 거니까 그 494페이지가 일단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먼저 풀어보시고요. 돼 있으신 분들은 뭐 남은 것들 잠깐 풀고 계세요.